축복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축복할 때는 우리 또 일어서서 3명 이상 hugging해줘야 됩니다. 이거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메마른 땅에 샘물 나게 하시기를 가난한 영혼, 목마른 영혼, 당신을 통해 주 사랑 알기 원하네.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메마른 땅에 샘물 나게 하시기를 가난한 영혼, 목마른 영혼, 당신을 통해 주 사랑 알기 원하네. 우리 또 정형권 목사님 온누리에서 뭐 거의 이재현 목사님보다 그 위입니다. 목사님 이렇게 오셔서 예, 우리 그 사랑 교회쯤 되니까 이렇게 오시는 거예요.
떨어졌어.
아유, 오십니다.
아멘.
예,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또 예배하기 전에 이렇게 hugging을 합니다. hugging을 거의 찬양 반 해요. hugging하면서 우리는 그냥 이렇게가 아니라 축복 기도를 해줘요. hugging할 때. 그래서 이번에 좀 더 많이 알기 위해서 우리가 또 산상수련회 가서 서로를 다 얘기하고 다음번 할 때는 알아서 그 사람한테 가장 중요한 이렇게 축복할 수 있는, 그냥 축복합니다가 아니라 우리 지윤이 빨리 직장 되고 건강하고 위장병 낫고 뭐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렇게 축복해주는 시간이 됩니다. 네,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당신의 종들이 이렇게 모여서 정말 귀한 예배합니다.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이 찬양과 그 다음에 이 목소리가 하나님 정말 은혜 받은 자로서 반응하는 저희도 되게 하시고 그 벅찬 그 마음을 정말 하나님 앞에 표현하는 그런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 위하여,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주님 앞에 예수 왕이여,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한 번만 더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 좌정하사 좌정하사 다스리 좌정하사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이름 높이사.
능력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 예수 이름 높이세. 능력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죄인 오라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자비하신 보좌 앞에 굴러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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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자비하신 보좌 앞에 굴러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실 때에 날 부르소서. 한번 주님 앞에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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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님 앞에 두 손을 높이 들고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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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실 때에 날 부르소서. 우리 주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주님 앞에 그 어떤 것도 들고 나아 하나님 앞에 자랑할 것이 없는 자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곳에 이 귀한 예배 자리에 당신의 보좌 앞에 이렇게 부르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자랑이 아닌 우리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부르심과 이끄심임을 우리가 고백하오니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어 주시옵소서. 죄인 무릎 꿇습니다. 주님 앞에 무릎 꿇습니다. 주여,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말씀 하나님 들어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하나님, 주님 앞에 나왔으니 주님이 만져주시옵시고 주님의 말씀 듣게 하셔 주시옵소서. 오, 주님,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들이 이곳에 있으니 하나님께서 그 어느 하나하나도 다 부르셔서 모으셨을 줄 믿습니다. 이곳을 사랑하는 자, 이곳을 기대하는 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앉은 자, 아버지 우리들이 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온전히 하나님 이름을 부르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그 앞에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 그 이름을 믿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것 다 필요 없으니 하나님이 세상 것 들고 주님 앞에 나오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주님 앞에 아버지 예수의 그 의의 옷으로 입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실 때 날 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몰아실 때에 날 부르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 찬양을 받으시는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오늘 아버지 백성들이 이곳에 있사오니 하나님 간절한 마음으로 이곳에 모였사오니 아버지의 말씀, 그 생명의 말씀 듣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아버지 세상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 그 힘으로 그 양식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말씀이 선포될 그 모든 순간을 기대하고 믿음으로 바라봅니다. 하나님 이곳에 그 어떤 것도 섞이지 않게 하시고 세상에 그 어떤 사단과 악한 영도 허락하지 말고 막아 주시옵소서. 너희가 교회라고 하였으니 우리 안에 성전되게 하시고 각 사람 마음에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그 좌정하심이 오늘 이곳에서 함께 모여 찬양하고 한 목소리로 주님을 높이는 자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방문한 모든 사람들 하나님 축복하시고 한 말씀과 한 믿음과 한 하나님 믿는 저희들의 고백을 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아유.